자, 세 번째로 차이점은 이거는 차이점이라고 말하기는 좀 그런데 요 초기값에 숨어 있습니다. 요 초기값은 무엇이냐면은 요 모양을 custom 1으로 바꾸냐 아니면 여기는 그대로 있느냐. 네, 사실 이거는 표면적으로는 그렇게 드드러나진 않아요. 하지만 요것을 만약에 모양을 한번 바꿔볼게요. 요것을 모양이 아니라 배경으로 바뀐다면은 어떻게 될까요? 자, 처음에 CT6으로 바꿉니다. 여기는 CT6으로 바꾸지 않고 한번 해볼 아, CT6으로 바꾸면 안 되겠죠? Bedroom으로 초기에 바꿔준 다음에 이제 해보겠습니다. 자, 그럼 어떻게 되느냐? 아이고. 자, 초기에 이렇게 이동을 하게 되면은 이렇게 이동하지 이런 상태에서 얘를 눌렀을 때 배경이 바뀌게 되겠죠. 배경이 바뀌면서 custom 1, 2를 이동하면서 가장자리에 닿았을 때 이렇게 이동하게 되는 것이죠. 그러면서 쭉 이동을 더 해볼게요. 이동을 쭉 해보면은 다시 CT6으로 바뀌면서 이제 쭉 가는 이러한 구조로 되어 있고요. 만약에 이거를 클릭했을 때 어떻게 될까요? 요거를 클릭을 한번 해볼게요. 아까는 bathroom으로 바뀌었다면은 얘는 이 명령문을 사용한 다음에 가장자리에 닿았으면은 이런 식으로 CT6으로 계속해서 반복하게 되는 겁니다. 왜 그럴까요? 왜 가장자리에 닿았는데 여기로 안 가고 여기로 가게 될까요?